조광조 선생의 아들이 퇴계 선생에게 이제 비문을, 선친의 비문을 지어달라고 이렇게 이제 재촉을 하니까 퇴계 선생이 이제 아무래도 아무리 뛰어난 유학자여도 사화에 걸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꺼려지는 그러한 입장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광조 선생이 1482년에서 1519년, 이황 선생이 1501년에서 1570년. 그러니까 이제 이황 선생이 약관의 나이가 되기 이전에 조광조 선생이 이제 기묘사화에 이렇게 희생이 되셔가지고 좀 꺼려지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제 제목도 객, 정암, 지자. 그러니까 이제 거리를 두는 거죠. 손님인 조광조 선생의 아들에게 답을 한다. 상당히 난처한 그러한 입장입니다. 한번 읽어보면 선친이신 대현 선생의 행장을 보내어 보여주시니 받들어 읽으니 감격스럽고 애통함에 마음 둘 곳이 없습니다. 영인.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조광조 선생의 아들, 그러니까 이제 이황 선생보다 나이가 어린 그러한 분을 좀 높여서 이렇게 썼네요. 영인이 여러 날 취류, 그러니까 이제 좀 예의에 어긋나게 비문을 지어달라고 재촉을 하니 마땅히 사력을 다하여서 하여야 하지만 다만 제가 스스로가 작고 병이 많아서 배우지 못하고 문장 그 체격을 깨우치지 못하였습니다. 바야흐로 성년이 되어서 되니 사람들이 일찍이 이러한 등의 일, 그러니까 이제 기묘사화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러한 일을 서로 상기하지 않으니 저 또한 감히 이러한 일에 뜻을 둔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묘사화에 대해서 이제 자기도 그 약관의 나이가 되기 이전의 일이었기 때문에 아무런 그러한 뭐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늙고 혼미해서 죽음의 문턱에 미치는 때가 되었는데 어찌 가히 억지로 이러한 일을 하겠습니까? 이러한 등의 일을 돌이켜보지 못하니 이러한 중차대한 일을 스스로 제가 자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람들이 혹 와서 그 일체를 구하나 그 들어주고 따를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만약 홀로 이러한 글을 짓는다면 전대에 글을 지은 자들이 원망하는 친구들이 흥분해서 훗날 찾아온다면 막을 말이 없습니다. 지극히 난처한 형세가 되므로 반복해서 생각해 보아도 그러한 명을 받들 수가 없고 없으니 부끄럽게 그 임무를 감당할 수가 없음이 가득합니다. 또한 비단 이와 같은 그 행장을 보고 그 행장 가운데에 그 사실이 다르게 실린 바가 되고 성실하게 그걸 지으나 소락해짐에 그 짓는 바가 소락해질 수 있으니 어찌 가히 그 성스러운 덕, 아름다운 자취를 끝내 이와 같이 없어져 전하지 못함에 돌아가게 하는 것입니까? 그러므로 저는 어리석은 뜻으로 공이 하고자 하는 계획이 그 선친의 덕을 그 밝게 빛나게 전하고자 한다면 마땅히 먼저 더욱 널리 그 현자들의 큰 지식을, 위대한 지식과 아랫사람들의 그 작은 지식들을 널리 찾아 묻고 이미 구함에 이미 부지런하게 한다면 반드시 그 얻는 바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한 후에 취하고 더하고 뺀다면 의심스러운 자들은 떠나갈 것이고 믿는 자들은 모일 것이니, 그러한 행장의 가운데에 기입한다면 거의 행장의 글이나 글이 그 실린 바가 사실적으로 완비되어 실릴 것이니, 그러한 후에 당세에 붓을 잡는 여러 공들을 곳곳에서 구하여 성실하고 간곡하게 바란다면 반드시 응당 그러한 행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황희 제가 듣기로 한두 가지 조록을 위해서 모름지기 이러한 주의에서 의거하여 수년간 간절하게 구하여야 되지 빨리 이루려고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전대에 좀 너무 좀 세련되지 못한 뭐 거칠은 뭐 그러한 과정이니 매우 고생스럽고 고생스러울 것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속히 이루고자 한다면 전대 성인의 말씀을 통달하지 않고 어찌 남을 속이려 하는가 라고 하였으니, 삼가 오직 그 행장을 비추어 헤아려 보고 현자들에게 맡겨서 여러 번 받아들여 아울러 오직 지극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조광조 선생의 아들이 퇴계 선생에게 조광조 선생의 비문을 부탁을 했는데 퇴계 선생이 아무래도 기묘사화에 그러한 연루된 분이라 좀 꺼린다라는 그런 내용의 글을 이렇게 썼습니다. 객, 정함지 자. 그러니까 손님이란 얘기죠. 우리 식구가 아니고 찾아온 손님이라고 해서 이렇게 거리감을 뒀고 이렇게 퇴계 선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퇴계 선생의 권집일을 한번 읽어봤는데 나름 읽는 동안에 많은 공부가 되었고 이렇게 이 책을 읽었다고 해서 다 꿰지는 못했고 보이는 글, 눈에 이렇게 밟히는 글들만 읽었을 뿐이지 제가 이걸 다 꿰지는 못하고 이렇게 퇴서, 백선, 권지 1 책을 이렇게 한번 읽어보았습니다.